황대리 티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유튜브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고 황대리님이 유튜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잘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 황대리님은 어, 자, 올해가 어, 삼재운인 거 있어요. 삼재운인 거 있으니까 삼재, 오, 다섯, 여섯, 일곱에 삼재가 들어있습니다. 요 운만 잘 지나면 우리 아주 좋게 금전운, 직업운, 음, 잘 들어와 있거든요. 그리고 어, 회사 지금 하고 있는 그것도 괜찮은데 앞으로 우리 황대리 티비님이 더 열심히 <laughs> 맞죠? 유튜브를 하는 게, 음, 우리 황대리님이 유튜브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유튜브 하시는 게 잘하실 거예요. 아마 엄청 잘하실 거예요. <laughs> 유튜브를 잘할 수밖에 이렇게 사주에 있어요. 음, 남 앞에 서고 그거를 음, 잘하는 게 있으니까 우리 황대리님은 유튜브 하고 어, 회사는 그냥 정말 그거 하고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거기에서 어, 나중에 수입 창출 뭐 이런 거를 하시는 게, 그리고 남 앞에 서는 걸 진짜 잘합니다. 어, 그런 걸 너무 잘하는 사주가 있어, 있으니까 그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나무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라는 게 좀 사주에 있으니까 그거 음, 유튜브 하는 게 엄청 잘해요. 그리고 회사는 음, 그냥 다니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어, 변동운은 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거 열심히 하시고 삼재를 그냥 지나시면 제일 음, 유튜브 잘 될 수 있을걸요. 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변동수는 없으니까 지금 하시는 거 꾸준히 잘 하시면 돼요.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어, 직장의 변동수는 없는데 다른 변동수가 좀 있네요. 집을 이사를 하든지 뭐 이런 음, 그런 변동수는 차를 바꾼다든지 그렇게 문서가 조금 변동수는 있어요. 그거만 잘 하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삼재니까 이 삼재수만 잘 넘기시면 우리 어, 황대리님은 승승장구 하실 겁니다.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올려주시고요. 음, 화이팅 하세요. 그러면 되죠. 말조심도 좀 하시고. 그러면 됩니다. 황대리님. 일단 구설이 좀 있죠. 음, 그거만 조심하시면 돼요.